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가 26일 시에 거주하는 어르신을 위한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 프로그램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어르신의 기능, 건강 유지 및 악화 예방을 위해 힘쓸 방침입니다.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는 어르신들을 8명씩 두 집단으로 구성하고 원예치료와 푸드 아트 테라피를 각각 6회씩 진행합니다. 이외에도 자조모임과 외부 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서비스 주요 대상은 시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어르신 중 우울감 및 고독감이 높은 사람으로, 대상자는 파주시 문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시몬 문산종합사회복지관장은 코로나 블루라는 용어가 생겼을 만큼 우울감이 높아지는 시기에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의 정서적 안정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성용 파주시 노인장애인과장도 코로나19로 일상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돌봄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라며 프로그램 진행 시 예방수칙도 반드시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소희입니다.